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이지아 씨에 이어서 다음 배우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밀 침투 작전의 북한군 리더 최철, 비무장지대에서 벌어진 사건의 비밀을 감춘 인물입니다. 안구정화 꽃미남에서 강렬한 상남자로 전격 변신할 도지한 배우 모시겠습니다. 네, 배우 도지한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북한군 리더 최철 역할의 도지한 씨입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배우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무장지대 침투 경험 제로의 말년병장 노일권, 제대일만을 기다리던 중 비무장지대 침투작전에 차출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충무로가 주목하는 개성파 배우 김동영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김동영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비무장지대 침투 경험 제로의 말년병장 노일권 역할의 김동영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음, 신중이의 오른팔이자 특임대 분위기 메이커 유철환 중사, 투철한 전우의 소유자입니다. 스크린 접수에 나선 다재다능한 원조 연기돌 오종혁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영화 무수단의 오종혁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특임대 분위기 메이커 유철환 중사 역할의 오종혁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top sniper 구윤길 하사, 추계 에이티티 사격 측정 top을 기록했습니다. 스나이퍼로 여심 저격에 나설 대세 훈남 박유환 씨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박유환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배우분들이 모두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제가 또, 예, 바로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어, 늦으실까봐 잠시 후에 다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실까요? 네. 자, 계속해서 특전단 넘버원 에이스 조진호 대위, 삼 군단 일 지역대 소속으로 빈틈없는 작전 지휘 능력과 카리스마의 소유자, 특임대 내 팀장을 임명받았습니다. 맞춤옷을 입은 듯한 카리스마 캡틴으로 돌아온 김민준 씨 입장 부탁드립니다. 네, 배우 김민준 씨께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잠시 배우분들이 또 우리 어, 조금 늦으셨지만 그래도 시간 맞춰 오시느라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잠시 숨 좀 돌릴 시간 드리고 예, 영상을 먼저 만나보고 배우분들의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특임대 대원들 그리고 또 배우분들이 각각 어떤 캐릭터 맡으셨는지 캐릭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먼저 만나.